회복세를 타던 부동산 시장이 다시 조정 국면에 들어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올해 여름부터 이어진 집값 상승세가 둔화하는 가운데 거래가 줄고 매물도 쌓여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부동산원의 십일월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에 따르면 지난주 전국 아파트 값은 전주 대비 영 점 영삼 퍼센트 올랐습니다. 지난 칠월 이후 십칠 주째 상승세가 이어졌지만 상승폭은 삼 주 연속 줄었습니다. 서울의 경우 영 점 영칠 퍼센트에서 영 점 영오 퍼센트로 상승폭이 감소했고 강남구는 이십구 주 만에 상승세를 멈추고 보합 전환했습니다. 아파트 거래량도 눈에 띄게 줄고 있습니다. 서울부동산 정보광장 집계 결과 서울 아파트 거래량은 지난 팔월 삼천팔백육십 건에서 구월 삼천삼백육십칠 건으로 줄었고 시월에는 천팔백사십오 건으로 급감했습니다. 부동산 빅데이터 업체인 아실의 자료를 보면 서울의 누적 매물 건수는 팔만 사백오십이 건으로 아실이 관련 통계를 집계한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래 가장 많았는데 최근 매수자와 매도자 간 희망 가격 차이가 크게 벌어지면서 급매물 외에는 거래가 잘 성사되지 않는다는 게 중개업계의 전언입니다. 또한 국토교통부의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 따르면 서울 강남구 도곡동의 도곡쌍용예가의 전용 백칠 제곱미터는 이번 달 들어 십사억 원에 중개 거래됐습니다. 같은 크기 아파트는 지난 사월 십구억 오천만 원에 거래됐다가 지난 팔월에 이십이억 원에 거래되며 반등했는데 불과 석 달 만에 팔억 원이나 급락하는 거래가 이루어진 겁니다. 부동산 업계에선 정상적인 거래가 아니라 특수관계인 사이의 거래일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지만 아파트 가치 전체적으로 하락하고 있는 것은 부정할 수 없다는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도곡렉슬의 경우 최근 전용 백십사 제곱미터가 삼십오억 원에 거래됐는데 이는 지난 칠월 거래가 대비 사억 원 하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도곡 삼성 래미안 역시 전용 백이십이 제곱미터가 지난달 이십팔억 원에 거래됐는데 지난 구월 같은 크기가 삼십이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됐던 것을 감안하면 사억 원 넘게 가격이 내린 셈입니다. 이와 관련해 대다수 부동산 전문가들은 반등세가 꺾였다고 보는 것이 맞다는 설명을 내놓고 있습니다. 올해 초 정부의 대대적인 규제 완화에 따른 기대감으로 반등한 부동산 가격이 고금리 장기화 전망으로 한풀 꺾인 분위기를 반영하고 있다는 겁니다. 전문가들은 부동산 시장이 당분간 조정 국면을 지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주택담보대출 금리 인하와 특례 보금자리론 등 정책 대출의 영향으로 급매물이 일시에 해소되면서 집값이 상승세를 보였지만 현재는 매수자와 매도자 간 힘겨루기가 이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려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는 경제 관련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요. 제가 지난 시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관련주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서 절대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고 했나요?
전쟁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전쟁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많은 종목도 아니라 흥구석유라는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요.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나요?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시월 초에 문자로 흥구석유를 소개시켜드리고 실제로 한 달도 안 돼서 이렇게 주가가 두 배 이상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게 정부의 기업 value up 프로그램입니다. 정부가 코리아 디스카운트라고 불리는 문제죠. 한국 증시 저평가를 해결하기 위해 칼을 빼들었습니다. 기업 value up 프로그램은 정부가 금융업이나 증권업, 유통업 등 저평가되어 있는 기업들의 가치를 높이고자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이런 경제 뉴스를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에 주식시장에서의 주도 테마로 미친 듯이 상승할 수밖에 없고 이미 급등은 시작됐습니다. 그럼 그 중에서도 가장 저평가된, 그래서 가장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이 무엇인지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저평가라는 단어 자체에서 나오는 든든한 힘이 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큰 수익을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냐면 지난번과 같은 방식으로 이번에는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 정부 정책과 맞물려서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주식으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저평가 종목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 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공일공 팔일공구 이공오팔 번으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공일공 팔일공구 이공오팔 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하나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